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목요일 온타리오주 런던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저스틴 트루도 총리는 새로운 주택 건설을 촉진하고 생활비 상승을 억제하기 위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주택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트루도 총리는 연방정부가 아파트 건물, 학생주택, 노인 거주지를 포함한 신규 임대 건물에서 지에스티를 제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총리는 또한 정부가 식료품 체인점의 가격 안정화 계획을 마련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이상적으로는 가격을 낮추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발표는 여론조사 하락에 직면한 리버럴 자유당이 온타리오주 런던에서 삼 일간 모여 회의한 후 나온 결과물입니다. 정리하면 현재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힘들어하는 캐네디언들을 위해서 주택 문제와 생활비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발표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연방정부가 새 임대 아파트 건물 건설에 대한 지에스티를 폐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리버럴 자유당이 약 팔 년 전 집권한 선거에서 처음으로 약속한 것입니다. 이 법안은 주택 건축업자의 인건비와 자재 비용을 낮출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목적에 맞게 지어진 임대에서 지에스티를 제거하는 것도 좋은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산층에게 내 집 마련의 꿈을 심어주는 정책은 아니며 렌트비를 안정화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정책은 주택 건축업자와 임대업자를 위한 것이라고 캐네디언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노숙자에게 주택 및 wraparound 지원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는 칭찬할 만한 목표이자 프로그램이며 그러한 유형의 주택 건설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는 중산층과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유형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주택 건축업자에게 지에스티 제거가 최종 도달자인 주택 구매자와 렌트비에 영향을 줄까요? 발표된 빈약한 조치가 이러한 현재 상황을 바꿀지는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트루도 총리는 이천십오 년부터 주택을 보다 저렴하게 만들기 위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각 선거 플랫폼과 예산에서 트루도와 그의 정부는 주택을 보다 저렴하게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렌트비는 두 배로 올랐고 주택 가격도 두세 배로 올랐습니다. 집을 더 빨리 지을 수 있도록 주택 계획에 대한 실제 조치를 실행하고 싶다면 견고하고 실행 가능한 제안은 끝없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트루도는 여전히 느리게 가고 누구를 위한 것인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컨서버티브 보수당 리더인 피에르 포일리에브의 계획에는 주택 건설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자금을 유보하고 동시에 더 많은 주택을 건설하는 지방자치단체에 보상을 하기 위해 연방 인프라 자금을 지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즉, 지방자치단체인 각각의 시청에서 건축 허가를 빨리 해줌으로써 주택 건설을 늘리면 연방 자금을 지원할 것이고 이를 행하지 않으면 연방 자금 지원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느려터진 시청들은 건축 허가를 빨리 해주어서 주택 건설에 탄력이 붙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앵거스 리드 연구소의 새로운 수치에 따르면 현재 트루도의 지지율은 삼십삼 퍼센트 떨어지는 반면 반대율은 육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인기가 없었던 적은 이전에 단 한 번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짧은 기간 동안 그는 일련의 파이프라인 반대 철도와 국경 봉쇄로 비난을 받았습니다. 엠바카스 데이터 여론조사에 따르면 사십 세 미만 유권자들 사이에서 트루도의 인기 하락은 생활비 상승과 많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주택시장에 진입할 수 없는 데 대한 좌절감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변화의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현재 캐나다인들은 리버럴 자유당보다 컨서버티브 보수당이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더 신뢰하고 있습니다. 컨서버티브 보수당 리더인 피에르 포일리에브르의 지지율이 치솟고 있습니다. 예전에 미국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지지한 물결과 같이 캐나다에서도 컨서버티브 보수당 리더인 피에르를 지지하는 물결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저스틴 트루도는 식료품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실입니다. 트루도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Biggest grocery store
캐나다인들이 식탁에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애쓰는 동안 우리의 가장 큰 식료품점이 기록적인 이익을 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falling on the heads
따라서 식품 가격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형 식료품점 대표를 오타와로 불러 모을 예정입니다.
Ottawa with a plan to address rising costs. Expect to hear from them by Thanksgiving on what their plan is to stabilize prices.
정부는 할 수 없습니다. 도구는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식료품점 대표들이 캐네디언들에게 식료품 가격을 낮추지 못한다면 우리는 추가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세금 조치를 포함하여 어떤 것도 배제하지 않을 것입니다.
And let me be very clear. If their plan doesn't provide
이것은 식료품점 대표들이 트루도가 좋아할 계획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앞으로 식료품점에 세금을 부과할 것이라는 뜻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세금이 식료품 가격을 더 저렴하게 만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식료품 가격을 더 비싸게 만드는 것은 세금 때문입니다. 농부들이 사용하는 연료 비용이 높아지고 식료품이 매장까지 배달하는 트럭 운전사의 비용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식품을 구입하는 소비자 가격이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식료품 체인에 부과되는 모든 새로운 세금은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트루도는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전혀 모르는 말을 합니다. 몇 달 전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정부는 저소득층에게 grocery 리베이트를 시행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속담에 되로 주고 말로 받는 격이 되었습니다. 현재 캐나다에는 기록적인 유학생과 이민자가 늘어남에 따라 먹을 사람이 많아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식료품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양에 따라 이익을 얻을 것입니다. 아주 쉬운 원리입니다. 경제 지식이 없어도 우리 모두 이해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식료품 가격을 안정시키는 최선의 계획은 선거를 실시하고 이 이데올로기적 극단주의, 자유주의자를 모두 해고하고 복합 탄소세, carbon tax를 취소하고 에너지 경제를 풀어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캐네디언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지, 이 분노에 우리 모두가 왜 함께 해야 하는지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